안녕하십니까. 2025년 6월 11일 수요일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 생활 소리로 보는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의 소리로 보는 뉴스. 하나, 보행상 장애인 택시 공유 차량 이용 시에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사용 가능해진다. 국민권익위원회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표지 발급 기준 자동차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전환 권고. 둘, 시각장애인 위한 듣는 소설 첫 여름 완주 오디오북 상영회 6월 14일 전국 7개 CGV 특별관서. 셋, 의료급여 10월부터 본인 부담 정액제에서 정률제로 개편. 의료급여법 하위법령 개정안 복지부 7월 15일 한 입법 예고. 시민단체 빈곤층 의료비 10배 이상 올릴 수 있는 정책 계약 중단해야 철회 촉구. 넷, 방송통신위원회 장애인 미디어 컨텐츠 공모전 8월 6일까지 출품작 접수. 앞으로 보행상 장애인이 택시나 공유 차량을 이용하더라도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차 표시 발급 기준을 기존의 자동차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전환하는 제도 개선안을 마련하고 보건복지부에 이를 권고했다고 10일 밝혔습니다. 현행 제도는 보행상 장애인 본인이나 가족 명의로 등록된 차량에만 주차 표시가 발급되어 개인 차량이 없는 장애인은 전용 주차구역을 이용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 택시나 공유 차량을 이용하는 경우 주차 편의에서 배제되는 형평성 문제가 제기되었습니다. 개선안에 따르면 앞으로는 보행상 장애인이 휴대 가능한 주차 표지를 소지하고 이를 탑승 차량에 게시하는 방식으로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패스 감면 제도처럼 스마트폰 위치 정보를 통해 실제 탑승 여부를 확인하는 기술적 보완책도 검토 중입니다. 이외에도 장애인의 공공기관 또는 기업 취업 시 업무용 차량을 이용한 출장이 어려웠던 기존 제도를 개선해 업무용 차량에도 주차 표지를 발급할 수 있도록 권고했습니다. 주차 표지 부당 사용을 막기 위한 방안도 마련됐습니다. 발급 자격이 상실된 경우 반납을 의무화하고 미반납 시 과태료 등 제재를 가할 수 있도록 관련 법령 정비가 추진됩니다. 또한 장애인 관련 시설 차량에도 주차 표지 유효기간을 명시해 시설 폐쇄나 소유주 퇴사 등의 경우 부당 사용을 방지할 방침입니다. 박종민 국민권익위 부위원장은 장애인의 실제 이동 상황을 반영한 이번 제도 개선은 실질적 권익 보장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라며 앞으로도 사회적 약자의 이동권 보장을 위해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최초로 오디오북을 영화관 스크린에 상영하는 실험적인 시도가 펼쳐집니다. 출판사 무제와 오디오 콘텐츠 플랫폼 월라가 공동 제작한 오디오 소설 첫 여름 완주가 오는 6월 14일 CGV의 시네 앤드 포레 특별관에서 오디오북 상영회 형식으로 관객과 만납니다. 이번 상영회는 서울 강변점을 비롯해 광주 금남로, 동수원, 대구 한일, 부천, 일산, 천안터미널 등 전국 7개 CGV 지점에서 일제히 진행됩니다. 총 러닝타임은 약 293분으로 관람 중간에는 10분간의 휴식 시간이 포함됩니다. 관람료는 3만 원이며 예매는 CGV 공식 홈페이지 및 앱을 통해 가능합니다. 첫 여름 완주는 소설가 김금희의 신작 오디오 소설로 실패와 상처를 안고 완주의 작은 마을로 내려온 주인공 손열매가 지역 주민들과의 관계 속에서 점차 삶의 온기를 되찾는 과정을 서정적으로 그려냅니다. 단순한 힐링 서사를 넘어서 호혜적 사랑이라는 감정의 작용과 공동체 안에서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이 작품은 귀로 듣는 문학의 깊이를 새롭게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이 오디오북은 듣는 소설을 표방하며 기존의 제작 방식과 다른 순서를 택했습니다. 시각장애인을 포함해 다양한 독자층을 고려해 오디오북을 먼저 제작하고 종이책은 그 다음 출간하는 방식으로 기획됐습니다. 이는 문학의 접근성과 감상 경험을 확장하려는 의도에서 출발한 새로운 시도입니다. 작품에는 배우 김의성, 염정아, 고민시, 최양락 등 다채로운 출연진이 목소리로 참여해 몰입감을 더합니다. 특히 배우들의 감정선이 녹아든 낭독은 기존 오디오북과는 차별화된 정서적 밀도를 만들어내며 청각을 중심으로 문학을 체험하는 방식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상영 장소인 CGV 시네 앤드 포레 특별관은 기존 영화관보다 더 나은 음향 환경과 몰입형 좌석 구조를 갖춘 공간으로 청각 중심의 콘텐츠에 적합한 조건을 제공합니다. 주최 측은 이번 상영회가 문학을 오디오 콘텐츠로 다시 영화관이라는 공간으로 확장하는 새로운 문화 실험이라며 특히 다양한 감각을 가진 관객들이 함께 문학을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첫 여름 완주 오디오북 상영회는 청각과 감성, 문학과 기술이 만나는 교차점에서 새로운 문학적 체험을 가능케 합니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낭독을 넘어선 오디오 중심의 공연이자 감성 극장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보건복지부는 본인 부담 정률제에 대한 내용을 담은 의료급여법 시행령 시행규칙 일부 개정안을 6월 5일부터 7월 15일까지 입법 예고했습니다. 의료급여는 생활이 어려운 저소득층이나 희귀 난치성 중증질환자의 의료비를 국가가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기존의 일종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총 진료비에 관계없이 외래진료건당 1,000원에서 2,000원만 부담하는 정액제가 적용됐는데 이번 개정으로 진료비에 비례해 비용을 부담하게 됐습니다. 본인 부담률은 의료기관 규모에 따라 4%에서 8%로 책정됐고 진료 한 건당 최대 본인 부담금을 2만 원으로 제한했습니다. 또 연간 외래 진료 횟수가 365회를 넘는 경우 초과 진료분에 대한 급여 비용 총액의 30%를 본인이 부담하도록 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이에 대해 시민단체들은 윤석열 정권의 계약적 의료급여법 시행령 개정을 이재명 정부가 책임지고 중단해야 함을 촉구했습니다. 인도주의 실천 의사협의회가 소속된 건강권 실현을 위한 보건의료단체연합은 성명을 내고 이는 빈곤층 의료비를 10배 이상 올릴 수 있는 정책이라며 복지부는 의료급여 정률제 개악을 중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금도 의료급여 수급권자는 병원비 부담 때문에 미충족 의료가 건강보험 가입자보다 훨씬 많다면서 윤석열 정권은 빈곤층에 과잉 의료 이용 낙인을 찍고 정률제를 추진했지만 수급권자는 노인, 장애인, 가난해서 아픈 이들이 많아서 건강한 사람과 비교하는 자체가 어불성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참여연대도 수급자 의료비의 부담을 늘리는 것은 물론이고 비용 예측을 불가능하게 하여 병원 방문 자체를 꺼리게 만들어 건강권을 침해할 것이라며 내란 청산을 자임한 이재명 정부가 책임지고 개정안을 철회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시청자 미디어재단과 함께 2025년 장애인 미디어 콘텐츠 공모전 출품작을 8월 6일까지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사회를 맡는 이번 공모전은 장애 또는 장애인을 주제로 한 영상 오디오 콘텐츠, 장애인이 제작한 콘텐츠, 짧은 영상물 숏폼 등을 대상으로 하며 방송사를 제외한 일반 국민 누구나 응모할 수 있습니다. 접수는 전자메일, 영어 소문자 cc@kcmf.or.kr 또는 우편으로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오디오 콘텐츠도 출품이 가능해져 시각장애인 등 다양한 참여가 기대됩니다. 수상작은 전문가 심사와 국민 생각함을 통한 국민투표 결과를 반영해 총 12점이 선정되며 장애인 방송용 콘텐츠에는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시상식은 12월 3일 세계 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12월 첫째 주에 개최될 예정이며 일부 수상작은 방송 및 온라인 채널을 통해 공개되고 다양한 홍보 자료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시청자 미디어재단 누리집이나 전화 02-6900-8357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리로 보는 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애인 생활신문 미디어생활 소리로 보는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